아, 그럼 이럴 때는 우리가 왼쪽 차들이 달려오고 있네. 그럼 깜빡이 켜고, 자, 속도가 차선 변경할 때는 죽으면 된다, 안 된다?
속도를 줄이면서.
오케이. 그럼 왼쪽 보면 큰 차 어떻게 한 대는 보내고, 그 차에 엉덩이를 어떻게 하라고? 그렇지. 그럼 그 뒷차도 큰 차가 그럼 지금 또 들어오면서 깜빡이 또 끌라고 하죠. 어, 그래서 들어오고 나서 안정적일 때, 편안할 때 깜빡이 켜주면, 아, 꺼주면 됩니다.
아, 계속 쓰네요. 아, 나서. 음, 네, 네,
이해갔죠? 어, 그래서 이 모든 급한 급한 부분을 한 개씩 한 개씩 줄여야 돼요.
네.
어, 오케이. 그럼 우리 뭐 제일 안 잡혔던 차선 먼저 혼차선 한번 잡을게요. 오케이. 쭉 가자. 출발. 그렇지. 멀리서부터 속도. 그러면 큰 차들 같은 경우는 너무 막 갖다 붙이, 붙지 말고 거리 조금 두고 주행해 주는 게 좋아요.
음, 조금 덜,
왜?
네.
앞에 붙으면 붙을수록 시야가 그만큼 가려지겠죠.
음.
어, 그래서 거리 조금 두고 주행한다 생각하고 주행합시다. 음.